네, 대박이님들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대박이님들 또 오랜만에 뵙네요. 에스티팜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가 예, 혹시 뭐인 것 같으세요? 에스티팜에 악재가 없다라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화이자의 주가를 보여드릴게요. 육십 달러에서 고점 찍고 이제 오십 달러까지 떨어진 상황이에요. 화이자 이번에 실적 발표했죠. 예, 이제 매출, 매출만 백조 이렇게 나왔던데, 모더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이미 많이 떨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현재 바이오 섹터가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바이오 섹터가 지금 현재 이제 약세 국면으로 지속이 되고 있어요. 가장 큰 이유가 바이오는 일단 예, 긴축의 가장 큰 피해자입니다. 긴축. 예, 금리 인상 시기가 도래했고, 그래서 금리 인상 시작하는 그 초입 구간에서는요, 성장주를 팔고 이제 금리 수혜주 이런 애들이 올라가잖아요. 산업재나 예, 금융 예, 이런 애들이 올라가고 성장주는 이제 떨어지는, 긴축 시기에는 고포주들이 약세를 보이는 시기잖아, 전통적으로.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이것도 있어요. 미국에서 파우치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팬데믹 유행 절정 벗어났다. 예, 방역 규제가 곧 끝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실제적으로 미국 확진자도 팔십만 명에서 이십만 명으로 이제 급속도로 감소가 되고 있고, 그래서 마스크 벗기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이제 바이오가 사실 어떻게 보면 그동안 견인해줬던 게 이제 백신, 치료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바이오 시장을 핫하게 만들었던 요인인데, 포스트 코로나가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바이오 섹터가 이제 긴축 플러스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하락세를 보이는 그런 시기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국내적으로 봤을 때도 예, 안 그래도 안 좋은데 여기에 이제 몇 가지 악재들이 또 연달아서 터진 부분이 있죠. 이제 신뢰도에 이제 금이 갔다라는 부분이 뭐냐면, 최근에 이제 시가총액 이조 대 오스템 임플란트 사태, 예, 오스템 임플란트가 시총이 한 삼, 사천억짜리면 크게 이제 크게 이슈화가 안 됐을 텐데, 시총이 크면 클수록 이게 문제가 크게 번지잖아요. 왜냐면 시총이 크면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패시브 자금도 들어오니까 그만큼 많이, 그러면 이제 외국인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신뢰도가 많이 떨어진다. 예. 이런 이제 좀 창피한 일이 되는 거고요. 내부 통제가 안 돼가지고 직원이 어떻게 그 많은 돈을 빼갈 수 있어. 한국 기업들에 대한 리스크로 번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뭐 여기서 신라젠, 상폐, 뭐 그리고 셀트리온이 뭐 분식회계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예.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또 이제 안 그래도 바이오 투심이 꺾인 상태에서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에스티팜으로 돌아오면 에스티팜이 왜 떨어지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떨어지는 동안에 보게 되면요, 이제 투매가 없어요. 누군가 막 열심히 팔아가지고 떨어진다기보다는요, 바이오 섹터의 흐름에 맞춰서 그냥 줄줄 흘러, 흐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제 다시 들어올릴 상황이 결국엔 온다라는 거고요. 원래 바이오 섹터가 그런 그 사이클이 있어요. 사이클. 그러니까 시장에서 중심이 되는 사이클이 찾아왔다가 또 이제 산을 만들어 항상 쭉 올라가죠. 바이오들이 좀 탄력 좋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또 줄줄줄 빠졌다가요. 또 한번 또 사이클이 오면 다시 한번 또 쭉 올랐다가 쭉 빠졌다가, 그러니까 산을 많이 만듭니다, 원래. 자, 그런데 이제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빠졌을 때, 예, 그때 이제 에스티팜이 혹시나 무슨 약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근데 확인을 이래, 이래 확인하고 저래 확인해도 결과적으로 이제 악재가 나올 만한 건덕지도 없고요. 얘는 그렇다는 거고, 또 일부는 또 그런 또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혹시 백신 그거 어떻게 됐냐, 일, 에스티피 일공사. 일공사가 원래는 일월달 중에 식약처 승인이 떨어지기로 돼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십오 일 이내에 답변을 주기로 했는데 식약처에서 이제 보완 서류 보완해가지고, 예, 서류 제출해가지고 이월 중에 승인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백신 통과된다고 해도 포스트 코로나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제 무슨 큰 의미가 있겠냐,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시장 일각에서는 좀 판, 판단할 수도 있는데, 에스티팜이 하고 싶은 거는 실질적으로 백신을 만들고 싶은 게 아니라 자기네 기술을 세상에 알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현재 에스티팜의 매출액은 딱 한 가지잖아요. 예, 에이피아이. 예. 올리고 핵산 원료를 만들어서 납품하는 게 유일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엘엔피, 그리고 capping, 그 다음에 그 전달체 또 뭐 하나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기술까지 자체적으로 다 일부러 개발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걸 백신에 예, 심어서 테스트를 해보겠다는 거죠. 근데 만약, 만약에 에, 성능이 좋은 백신이 결국 임상 성공을 한다면, 예, 임상에서 좋은 결과를 얻고 그리고 시판까지 된다면, 앞으로의 에스티팜의 매출은 이 우리가 지금 증설하고 있는 올리고 핵산에 관련된 매출액만 발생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엘엔피 라이선스를 팔 수 있잖아요. 그 capping도 필요한 업체한테 팔 수가 있고, 어차피 엠알엔에이라는 거는 이 몸 안에 들어올 때 무조건 전달체 기술이 필요한 거잖아요. capping 기술이 필요하고 엘엔피가 필요한 거니까. 그러면 원료만 납품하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우리는 패키지로 팔 수 있다. 그러면 원료 납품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신 개발은 결과적으로 매출액을 늘릴 수 있, 있을 만한 테스트 역할을 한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면 여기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 나중에 우리가 증설이 다 완료되면 몇 톤 정도가 생산이 된다 그랬죠? 예, 칠 톤 정도라고 했죠. 칠 톤. 지금 현재 증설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전부 다 매출 잡히면. 근데 얘가 그렇잖아요. 일 킬로그램에 이억이잖아요. 근데 일 킬로그램 이억일 때는 이거는 임상 실효로 나갈 때 일 킬로그램 이억이니까 뭐 이제 할인을 좀 해주겠죠. 뭐 상업화 물량이 나가게 되면. 어쨌든 계산을 하면은 일조 사천억이잖아요. 일조 사천억. 영업이익은 오십 퍼센트 나온다 했을 때 당연히 영업이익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겠죠. 일 킬로그램에 이억 받고 파는데 뭐 원료값은 얼마나 하겠습니까? 이것저것 다 빼도 오십 퍼센트 나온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칠천억까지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칠천억까지 갈 수 있다는 게 결국엔 올리고 핵산 매출인데, 우리가 백신을 성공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엠알엔에이를 원료로 사가는 업체들이 원료는 원료대로 돈 들어가고, 여러분들 모더나 보셨잖아요. 엘엔피 사오면 엘엔피 해가지고 또 매출의 이십 퍼센트인가 또 줘야 되잖아요. 또 capping도 사야 되잖아. 신약 개발 업체들 입장에서 봤을 때 증설이 다 끝난 다음에 최대로 올릴 수 있을, 있는 영업이익을 뭐 오천억에서 칠천억 정도로 보고 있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백신에 성공하면 엘엔피하고 capping은 완전히 그냥 누구한테 보여주지 않아도 이 데이터가 확보가 된 거니까, 여기에 플러스 얘네들 매출이 가미된다는 거죠. 추가 증설 없이도 영업이익 일조 시대도 가능하다. 일조 클럽 가입도 가능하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에스티팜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일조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이게 전부 다 몇 년 후의 이야기를 갖다가 우리가 지금 하는 것 자체가 뭐 정확하지 않은 그걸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나마 에스티팜은 계산하기가 쉽잖아요. 예. 계산하기가 쉬우니까 충분히 계산이 되니까 우리가 계산을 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확실히 계산이 되고, 그리고 웬만하면 중간에 생길 리스크가 있을까 없을까를 보거든요. 뭐 제조업은 그거 아닙니까? 가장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증설은 해놨는데 안 팔리는 경우, 공급 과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한 리스크는 완전히 해결이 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예, 향후 오 년간 과연 공급 과잉으로 뭐 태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있을까? 그냥 계속 공급 부족이죠, 뭐 올리고핵산은. 왜냐면 엠알엔에이 신약 개발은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상업화된 건 하나도 없고, 인클리시란 렉비오가 지금 이제 제일 먼저 스타트를 끄는 거잖아요, 상업화. 근데 렉비오 같은 경우만 해도 몇 톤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 에, 올리고핵산을 만드는 지금 생산 수준 가지고는 얘네들 생산, 생산 수준 가지고는 얘 상업화 물량을 맞추기도 힘들 정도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볼 수 있는데, 오늘 또, 또 좋은 소식이 나오기도 했어요. 뭐냐면 렉비오가 벌써 미국 환자들한테 처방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예, 인클리시란이 생각보다 미국 매출이 상당히 빨리 나오겠다. 그럼 얘네도 물량 정말 필요하겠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에스티팜은 결국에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번에 임상, 백신 임상 성공하면 그 백신으로 돈을 버는 건 제가 봤을 땐 거의 없다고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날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원료만 파는 게 아니라 엘엔피도 팔 수 있고 capping도 팔 수 있다. 그러면서 매출액이 엄청나게 커질 수 있다. 예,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개-, 가능하다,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대박이님들은 그렇게 가자고요. 회사의 방향성을 보고 가야 돼요. 당장의 주가의 흐름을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예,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이 회사의 크기와 현재 이 회사가 벌어들이는 뭐 수익이나 이 회사의 사이즈, 근래 몇 년 후, 오 년 이내 이 회사가 어떻게 변할까를 생각을 해보고, 이거는 확실하게 갈 수밖에 없는 방향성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구나. 이것만 보면 사실 주식은 여러분들 부동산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이 나잖아요. 보통 이제 두 배 정도잖아요. 두 배, 두세 배. 근데 사실 이제 주식은 방향성이 맞으면 뭐 열 배 정도도 수익이 나요. 열 배, 스무 배 나오니까 사실은 부동산보다 수익률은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 네, 지난번에 에스티팜 말씀드리면서 이월 달에 나올 수 있을 만한 호재성 내용들 말씀드렸잖아요. 예, 추가 수주건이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에이즈 임상하고 있는 거 이제 결과 발표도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일단 실적 발표가 이월 달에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백신 임상 나올 것들이 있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중에 하나만 나와도 어차피 주가 바닥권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예, 들어 올릴 만한 포인트로 작용할 것 같아요. 또 금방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난번 이렇게 올라갔던 것처럼 결국엔 또 올라갈 때 또 금방 올라간다. 어차피, 어차피 이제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올라가는 방식으로 왔다 갔다. 그냥 변동성이 너무 크긴 해. 좀 짜증나게. 그죠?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이슈도 예, 공백 상태잖아요. 이슈 공백 상태인데 어차피 이제 이슈는 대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나올 이슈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쭉쭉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계속 이제 떨어질 때 오히려 매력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종목들은 올라갈 때 사고 싶잖아요. 예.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이게 뭐 아파트로 봤을 때 구억짜리 아파트였어. 근데 구억대인 거는 당연히 아무도 이 동네에 아파트를 사러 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구억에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 여기서 막 개발 호재 붙어가지고 막 아파트가 십삼억까지 올라가. 그럼 그때 가서 오히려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집 보러 오는 사람이. 왜냐면 인프라가 다 갖춰졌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십삼억도 괜찮다 하고 이제 들어오는 건데, 실질적으로 어차피 인프라가 들어올 걸 알고 있으면은 먼저 가서 선점하는 사람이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 그런 관점에서 그 주가 떨어졌을 때가 오히려 매수 타이밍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사면 돼요. 그러니까 한 번에 몰빵을 들어가 보면 그게 이제 문제인 거야. 내가 산 지점이 항상 저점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항상 내가 산 다음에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처음에 살 때 내가 사고 싶은 양에 뭐 나는 다섯 번에 분할해서 살 거야. 아니면 나는 세 번, 최소 세 번에 분할해서 살 거야. 그래서 뭐 사고 내가 샀는데 한두 달 후에 막 떨어져. 어, 딱 보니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야. 그럼 거기서 한 번 더 사고. 그런 식으로 이제 가는 게 좋죠. 예, 그리고 이제 올라갈 때 불타는 사람들도 있는데 불타도 되지만 뭐 그러면은 또 이제 또 이제 막 하이에나처럼 또 찾아다니는 겁니다. 지금 바닥권에 있는 애들 중에서 확실히 오 년 후에 회사가 엄청나게 크게 발전할 것 같은 애가 누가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그런 애들 또 이제 줍줍하는 거죠. 어차피 주식은 왔다 갔다 하니까 좋은 놈들은 다 계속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왜냐하면 주식이란 건 시황 영향도 받고 수급 영향도 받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섹터 영향도 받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감안을 하면 어떤 종목이든지 좋은 종목들은 항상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결국엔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그러면 솔직히 매수 타이밍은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니라 사고 싶은데 너무 많이 올라갔어. 그러면 차라리 기다려보세요. 육 개월 후에는 다시 내려와. 위메이드도 갈 때는 이게 도저히 떨어질 것 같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떨어지면 기다려야지 했는데도 계속 올라가니까 여기서도 잡고 여기서도 잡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은 건 알겠는데 이러면 그냥 포기를 해버리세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결국엔 잊고 지내다 보면은 나중에 기회를 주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다 그래요. 한번 살 때 왕창 사지만 않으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왕창 사지만 않으면 떨어질 때마다 겁나기보다는요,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로 본인 스스로가 심리적으로 그렇게 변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주식을 사실 때 분할 매수를 원칙으로 하시면 거의 실패할 일이 없다. 그럼 수익권으로 전환이 되면 분할 매수를 한 세네 번 했어. 그럼 비중이 많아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익권 전환되잖아요. 그러면 일부는 끝까지 들고 가는데 그 전부를 끝까지 들고 가지 말고요. 일부는 다시 현금화를 해버리면 됩니다. 현금화하고 일부, 일부만 남겨놓고 그건 끝까지 가본다. 왕창 들고 있는 상태에서 끝까지 가지 말고 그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면서 하면 어차피 종목은 많으니까 이 종목이 아니면 또 새로운 종목을 찾으면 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은 일단은 거의 실패 없는 예, 투자가 될 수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많이 할 생각하지 마세요. 예, 매매 많이 해봐야 돈 버는 거 아닙니다. 매매가 한번 꼬여버리면 그냥 계좌 삼십 퍼센트 반토막 나는 건 순식간이에요. 한 달 만에. 예, 필요한 것만 골라서 한다. 어차피 우리는 이제 돈이 많은 기관 투자자가 아니잖아요. 예, 우리 돈은 한정이 돼 있고 어차피 많은 주식들을 할 수도 없거니와 할 필요도 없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댓글, 예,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댓글 보는 재미로 삽니다. 저는 댓글에 질문 같은 거 올려도 돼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특정 종목에 대한 종목 상담 이런 건 어차피 안 되니까 그거 말고 뭐 주식하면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뭐 시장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가 이제 같이 살펴보는 종목들 중에서 뭐 궁금한 거나 뭐 이런 것들 여쭤보셔도 좋고, 그리고 이제 관심주를 제가 말씀드릴 때는 일단 중장기 종목은 중장기 종목이다, 그리고 단기는 단기 종목이다 말씀드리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고, 단기로 말씀드린 종목은 그냥 테마성으로 말하는 거잖아요. 그걸 들고 오래 들고 갈수록 불리해요. 그 테마는 하루짜리 테마이기 때문에. 근데 한 달, 두 달 들고 가면 오히려 이제 불리해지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손실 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다 싶으면 빨리 빠져나야 되는 거고요. 중장기 종목은 떨어진다고 해서 쫄 게 아니라 떨어질 때마다 주워 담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일찍 말하는 스타일이에요. 일찍, 일찍 그 종목을 보기 때문에 한 육 개월이나 삼 개월이나 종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되게 오랜 기간을 이런 식으로 좀 재미없게 움직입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시세가 꼭 나중에 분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심텍 같은 경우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때가 결국 이때잖아요. 이, 이 라인에서 이야기를 해도 몇 달 동안은 계속 박박기요. 이거 얼마나 재미없습니까? 근데 결국에 엉덩이 무거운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서 사자마자 이거 먹는 거랑, 예, 여기서 사서 시간 좀 들여가지고 아예 싹 다 이 파동을 다 먹어버리는 거랑 우리가 수익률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기다리더라도, 예, 좋은 종목을 잡아가지고 얘가 시장에서 알아줄 때까지 좀 이렇게 끈기 있게 가고 좀 들고 가보자, 이런 마인드로 종목들을 좀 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먹으면은 뭐 더블이나 뭐 세 배나 네 배나 이런 식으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또 세 배, 네 배 먹는데, 음, 쉽게 먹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오만 애간장을 다 태우면서 머리, 흰머리 한번 싹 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익을 줘요. 원래가 그렇습니다. 중간중간 찾아오는 고통은 그건 당연하다라고 차라리 인정을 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차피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종목을 들여봐야 여러분들 제가 피해만 드려요. 예. 그렇잖아요. 샀는데 떨어질 가능성이 큰데 왜 제가 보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이 이제 사서 바로 좀 기분 좋게 좀 수익도 나고 이럴 수 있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막 종목 보내드리니까요. 예, 그 부분 참고하시고 그냥 등록만 해두시고 기다렸다가 예, 백진수 문자 오면 아 왔구나 그러고 쳐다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박님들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지금 쉬운 장이 아니죠. 쉬운 장도 아니고 힘든 장이지만 뭐 어떻게 어떻게 이 구간 다 지나갑니다. 예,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팔지 말라고. 뭐 지금은 이제 올라오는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는 타이밍이니까 하락할 때 희망을 가지고 오히려 희망을 가지고요. 주가 많이 올라간다 싶을 때 그때 경계심을 가지는 게 가장 좋아요. 예, 오히려 하락할 때 희망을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희망을 가져야 되는 시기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모두들 대박 나십시오. 우리 대박님들. 대박!